북미 정상회담과 관련된 얘기를 좀 집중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갑자기 북중 정상회담을 하다가 폼페이오가 방북을 하고 막 난리가 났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뭔 상황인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최근에 미국에서 북미 정상회담에 이제 찬물을 끼얹는 그런 발언들, 내용들이 계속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 일단 트럼프가 지난주까지만 해도 장소, 시간이 다 결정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곧 공개하겠다, 개봉박두 해놓고 개봉을 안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개봉을 안 했죠. 뭐가 조율이 지금 안 되고 있다라는 지금 분위기를 풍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날짜도 그렇고, 날짜도 처음에는 뭐 5월 말에서 6월 초 얘기를 했다가 갑자기 뭐 3, 4주 후라고 해가지고 5월 중하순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 5월 중하순에 또 갑자기 한미 정상회담이 잡혔어요. 그럼 그거보다는 뒤에 할 것 같고 아주 이상하게 막 꼬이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국무부에서 이런 발표를 했어요. 이건 이제 뭐냐면 북한이 이제 미사일을 안 쏘겠다고 했잖아요. 미사일을 안 쏘겠다고 했는데 인공위성을 쏘는 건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물으니까 국무부에서 이렇게 답을 했죠. 인공위성 발사도 탄도미사일 기술을 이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안 된다. 유엔 결의 위반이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근데 이 인공위성 문제가 이제 왜 논란이 되냐면, 오바마 초창기에 북에서 인공위성을 발사를 했더니 그 인공위성 발사한 걸 두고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거다. 처음에 막 그렇게 주장하다가 누가 봐도 인공위성이잖아요. 그러니까 탄도미사일 기술을 이용해서 발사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럼 인공위성을 탄도미사일 기술이라는 게 결국 로켓 얘기하는 거잖아요. 로켓을 이용하지 않고 인공위성을 발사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진 나라가 있느냐? 아직까지는 없죠. 외계인밖에 못하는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저궤도 인공위성 같은 경우는 대포로 쏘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근데 대포가 포신이 한 300m 정도 돼야 되는 아주 거대한 대포를 이용해서 <laughs> 과거에는 좀 그렇게 했는데 요즘은 그렇게 별로 안 해요. 그냥 로켓으로 쏘는 게 훨씬 효율적이니까. 그래서 아니 그럼 아예 인공위성 쏘지 말라는 소리 아니냐 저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민망하니까 유엔에서 결의안 낼 때도 인공위성이라고 안 하고 그냥 북한의 발사를 규탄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뭘 발사했는지 말을 못하는 그런 이제 상황까지 왔는데, 결국 이게 뭐냐면 그때 당시에 물론 북한은 인공위성을 발사할 때 자체 과학기술, 경제의 필요성에 의해서 발사를 한 건데, 그 발사할 시점 자체가 오바마 집권하고 나서 곧바로 이제 발사를 함으로써 오바마가 대북 정책을 어떻게 가져가고 있는가, 북한의 주권을 존중할 준비가 돼 있는가, 이런 것들을 일종의 이제 테스트도 하는 겸 해서 이제 발사한 것 같다, 이렇게 추측을 할 수가 있죠.
이번에도 이제 트럼프가 집권하고 트럼프하고 북미 정상회담까지 하는 과정인데 만약에 북한이 인공위성을 쏘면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충분히 쏠 수가 있죠. 미사일은 더 이상 안 쏘겠다라고 했는데 미사일 안 쏘겠다고 했지 인공위성 안 쏘겠다고 한 건 아니니까. 그럼 인공위성을 쐈을 때 미국이 그걸 문제시 삼으면 아, 이거는 뭐 북한하고 대화할 생각이 없는 거구나. 그걸 그냥 인정하고 넘어가면 아, 이건 이제 북한의 주권을 존중하는 거구나. 이렇게 어떤 기준으로 삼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북미 정상회담 하고 나서 북에서 인공위성을 쏠 가능성도 있겠다 싶어요. 애들이 밑밥을 근데 미리 깔아주네요. 어떻게 되는 거냐? 일단 국무부는 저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뭐가 있어요? 안보리 결의 자체를 무효화시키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안보리 결의 무효화해야 될 게 저것도 있고 대북 제재도 지금 무효화를 해야 돼요. 그래야 이제 북미 간에 정상회담 하고 나서 정상적인 관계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안보리 결의 문제는 앞으로 좀 논란이 될 것 같긴 합니다. 그 다음 폼페이오가 또 한마디 했어요. CVID 대신 PVID라고 했는데 이게 뭐냐면은 VID는 다 똑같으니까 됐고요. 검증 가능하고 되돌릴 수 없는 핵폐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C는 이제 완벽하게. 근데 P는 뭐냐면 영구적으로. 그럼 완벽하게 하고 영구적으로의 차이는 뭐냐? 완벽하게는 핵무기를 모조리 다 없앤다는 거죠. 근데 영구히는 뭐냐면은 앞으로도 핵무기를 못 만들게 막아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핵무기 제조 시설을 없애면 되겠죠. 근데 제조 시설도 다시 만들면 그만이잖아요. 그럼 제조 시설 만들 사람까지 없애야 되겠죠. 그래서 북한에 있는 핵 미사일 관련자들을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이 사람들이 더 이상 개발을 못하게 막아야 되는데 북한에 있는데 그걸 못하게 막으려면 결국 이 사람들 관리를 미국이 직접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이거 완전 사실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거거든요. 근데 이걸 이제 얘기를 했어요. 영구히 못하게 막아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볼턴도 한 소리 했죠. 북한의 생화학 무기를 포함한 대량 살상 무기와 모든 탄도미사일의 폐기가 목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핵 폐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고 대량 살상 무기가 또 있다. 생화학 무기가 있지 않냐. 북한에 생화학 무기가 있다는 거 확인된 바가 없어요. 북한에서는 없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하고 있고, 북한에 생화학 무기가 있다는 어떠한 증거도 제시를 못하고 있죠, 미국. 근데 일단 있다는 거예요. 이거 딱 보니까 이라크전이 생각나죠. 이라크전 할 때도 미국이 이라크에 대량 살상 무기가 있어서 그걸 제거하기 위해서 쳐들어갔다라고 했는데 뒤져보니까 안 나왔죠. 그러니까 없네? 그러고 넘어갔어요. 그거 있다라고 해가지고 쳐들어가서 그 많은 사람들 죽여놓고 막판에 가서는 없네? 그러고 그냥 넘어가 버려요. 이게 이제 미국의 방식인 거죠. 북한에 이게 있으니까 이걸 없애야 된다라는 거예요. 한 단계 더 높이는 거죠. 이런 얘기들을 이제 막 하고 있고, 최근에 이제 주한미군 얘기가 막 나오고 있으니까 트럼프가 주한미군 문제는 북미 협상 테이블에는 없다. 올리지 않는다. 뭐 이런 이제 얘기도 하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와, 이거 지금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좀 판 깨자는 건데?
분위기 완전 이제 찬물을 끼얹는 그런 얘기들이 쭉 나온 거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최근에 북한에서도 입장을 밝혔죠. 미국이 우리의 평화 애호적인 의지를 나약성으로 오판하고 우리에 대한 압박과 군사적 위협을 계속 추구한다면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을 것 했는데, 평화 애호적인 의지라는 건 북한이 먼저 선제적으로 이제 핵과 핵실험도 하지 않고 미사일 발사도 하지 않고 핵 실험장은 폐쇄하겠다. 이걸 이제 이런 조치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북에서 이런 조치들을 했는데 이걸 가지고 북한이 마치 미국에 무릎 꿇은 거다. 미국의 압박에 결국 북한이 물러섰다. 이런 식으로 지금 해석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해가지고는 문제 해결이 안 된다. 그러니까 북미 정상회담이 제대로 될 수 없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근데 북한은 뭐 그렇게 강한 톤으로 얘기한 건 아니에요. 이게 이제 외무성 대변인이 기자들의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북한에서 이제 수위를 이제 가장 낮은 수위로, 정부의 공식 입장이긴 한데 아주 낮은 수위로 얘기할 때, 가장 이제 초보 단계로 얘기할 때 이제 기자 질문에 대한 대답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러고 나서 갑자기 이제 북중 정상회담이 열렸어요. 엊그저께 열렸죠. 다롄에서 했습니다. 다롄이 어딨냐면 그 한반도하고 베이징 중간 지점에 있어요. 그래서 북중의 중간 지점에서 북중 정상이 만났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시진핑 주석이 저렇게 얘기했습니다. 한반도 정세가 심각하고 복잡하게 진화하는 관건적인 시각에 이런 정상회담을 하게 돼서 아주 의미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아주 잘 순조롭게 잘 발전하고 있다라기보다는 심각하고 복잡하다 지금. 매우 알 수 없는 그런 막 이 대결들이 진행되고 있다, 이런 얘기인 거죠. 조중 두 나라는 운명 공동체, 변함없는 순치의 관계다. 그래서 조중이 이제 운명 공동체가 됐습니다. 운명 공동체라는 건 북한이 미국하고 전쟁을 하게 되면 중국도 무조건 같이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마치 이제 한국전쟁 당시에 중국이 지원군을 보낸 그런 이제 분위기로 가고 있어요. 변함없는 순치 관계. 순치라는 게 이제 순망치한 줄여서 얘기하는 거죠. 함께 공생관계다 뭐 이런 의미인 거예요. 운명 공동체다. 북이 없으면 중국도 없다 이런 거죠. 그래서 전폭적으로 북한에 대해서 지지 입장을 보여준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김정은 위원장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조미 대화를 통해 상호 신뢰가 구축되고 유관국들이 책임 있는 태도로 단계적, 동시적 조치를 취해서 한반도 문제의 정치적 해결 과정을 전면적으로 추진하여 최종적으로 한반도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를 실현하기를 희망한다. 이런 이제 발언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일단 조미 대화, 북미 대화 정상회담 얘기하는 거죠. 신뢰를 먼저 구축해야 되고, 그 다음에 단계적 동시적 조치를 해야 한다. 이건 이제 계속 나왔던 얘기죠. 북에서. 단계적 동시적 조치. 이건 마치 이제 9.19 공동성명 떠올리면 될 것 같아요. 단번에 북미 사이에서 단번에 관계 정상화를 할 수 있는 신뢰가 없기 때문에 단번에 하는 게 아니라 단계를 나눠서 쪼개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동시에 어느 한 나라만 먼저 하는 게 아니라 두 나라가 동시에 이 단계들을 밟아 나가야 된다, 이런 거죠. 그러면 어떤 단계를 밟아 나갈 것인가에 대한 논의가 있어야 되겠죠. 이게 지금 이미 진행되고 있다라고 좀 봅니다. 정상회담 한 다음에 그럼 단계 한번 설정해보자, 이게 아니라 이미 단계도 지금 물밑에서는 설정하고 있는 중 아닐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한반도 비핵화, 항구적 평화가 되는 거다. 그래서 이게 마치 뭐 정상회담 한번 하면 갑자기 이제 한반도 비핵화가 되고 뭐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한반도 비핵화는 최종적인 문제다. 항구적 평화, 항구적 평화를 위해서는 뭐 전 세계 비핵화가 따라와야 되겠죠. 자, 북중 정상회담 장면, 다롄이 이제 그 바닷가에 있죠. 그래서 남북 정상회담 모습을 약간 좀 다시 재현해 본 건가 싶기도 하고요. 이렇게 산책하다가 중간에 이렇게 차를 마시는 장면, 이런 것들이 사진에 좀 공개됐습니다. 한 사람씩 숨어 있어요. <laughs> 네, 그 통역이죠, 통역. 아, 그래서 확실히 남북 정상회담하고는 좀 모양이 다르죠. 네, 통역이 있냐 없냐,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갑자기 이제 어제 밤 늦게, 오늘 새벽에 이제 폼페이오가 방북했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오늘 또 공교롭게도 미국에서 이란 핵 합의를 탈퇴를 했어요. 그래서 이란 핵 협상을 이제 유럽, 미국, 이란 이렇게 세 주체가 합의를 한 게 있는데, 이게 이제 올해 이 합의를 계속 연장한다라는 조치를 취해야 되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미국은 빠지겠다고 했어요. 이란이 바로 이제 대응한 게 미국 빼놓고 그러면 유럽하고만 계속 유지를 하겠다. 쉽게 말해서 이 이란 문제에서 미국 빠져라. 뭐 이런 이제 얘기도 나왔는데, 어쨌든 이거 발표하는데 폼페이오가 방북을 했단 말이에요. 폼페이오가 지금 국무부 장관이 됐죠. 청문회 통과했어요. 그러니까 국무부 장관이 이란 핵 합의 탈퇴라는 이런 중대한 상황 속에서 북한을 간 거예요. 이게 뭐냐? 중동 문제보다 지금 북한 문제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미국 입장에서는. 자, 그러면서 이 방북과 관련해서 트럼프가 이제 트윗인가? 이번에는 트윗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발언을 했다 그래요. 북미 정상회담의 계획이 잡히고 있다. 계획이라는 건 뭐예요? 지금 계속 합의가 안 되고 있는 건 딱 두 개 있잖아요. 날짜, 장소. 날짜, 장소가 이제 잡히고 있다. 그리고 북미 관계가 구축되고 있다. 이미 구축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정상회담 하지도 않고. 이거 뭐예요? 정상회담 하기 전에 이미 밑으로 뭔가가 지금 진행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국무부 장관이 지금 지난달에도 갔고 이번 달에 또 가는 이런 상황인데, 중국, 한국, 일본의 도움으로 장차 엄청난 번영과 안보가 모두를 위해 성취되기를 바란다. 이렇게 이제 트럼프가 얘기했다는 거예요. 좀 특이하죠. 일단 두 개가 좀 눈에 띄는데, 첫째는 중국, 한국, 일본의 도움으로 뭔가 이렇게 성취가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내가 나서가지고 북한과 담판을 지어가지고 뭔가를 성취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고 뭐 옆에 나라들을 자꾸 언급을 해요. 이 부분은 이제 뒤에서 한번 더 볼게요. 그 다음에 장차 엄청난 번영과 안보가 있을 거다. 그러니까 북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엄청난 번영과 안보가 있을 거라는 거예요. 안보는 당연히 뭐 예상할 수 있죠. 뭐 평화협정 체결하고 이런 얘기들 할 거 아니에요. 근데 번영 얘기를 했어요. 아, 이게 판문점 선언을 보고 아, 나도 번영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좀 자극을 받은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이제 미국이 관심이 여기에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순서도 그렇잖아요. 장차 확고한 안보와 엄청난 번영 이렇게 하지 않고 번영을 먼저 얘기했어요. 엄청난 번영이 있을 거다. 얘기는 미국이 지금 북미 정상회담을 하는 데서 안보 문제도 있지만, 그러니까 안보 문제라는 건 북한이 자기들한테 핵미사일을 쏘지 않도록 하는 거죠. 이 문제도 있지만 경제 문제가 좀 걸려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미국이 북한과의 어떤 중대한 합의를 통해서 미국의 경제 문제를 획기적으로 돌파할 수 있는, 이건 그냥 평양에 트럼프 타워 세우는 정도가 아니겠죠. 트럼프 타워 세운다고 해서 미국 경제가 바뀌지 않으니까 더 큰 뭔가를 논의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거예요. 이걸 지금 하려고 한다. 잘 될 거다. 뭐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보니까 이제 폼페이오 방북하는데 국무부 기자단이 동승을 했다는 거예요. 기자들이 이제 따라갔다는 거는 뭐냐면 뭔가 이벤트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이벤트라는 게 지금 북한에 억류 중인 미국인 3명이라고 보도를 하는데 억류가 아니고 그냥 처벌받고 있는 거예요. 감옥에 간 거예요. 뭐 죄 지어가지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미국인이 한국에서 뭐 죄를 지었어요. 그래갖고 한국에서 재판을 받아서 감옥에 넣었어요. 그게 한국이 미국인을 억류한 거예요? 아니잖아요. 누구도 그렇게 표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표현 자체도 되게 웃긴 거죠. 북한이 범법자를 체포해서 구속시키면 이건 억류야. 그러니까 정상적인 나라로 안 보는 거죠. 어쨌든 그 죄를 짓고 이렇게 감옥에 있는 미국인 3명이 있대요. 이 3명을 데리고 나오는 그런 이벤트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 같다. 뭐 이렇게 얘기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있고, 아마 북에서 바로 폼페이오가 기자회견을 통해서 날짜 장소를 발표할 가능성도 있겠다. 뭐 싶어요. 아무튼 이렇게 좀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한 가지 더 재밌는 게 최근에 그 김종대 의원하고 문정인 대통령 특보가 미국을 갔어요. 미국에 뭐 하러 갔냐면 남북 정상회담 이후에 이제 북미 정상회담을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갔다고 하더라고요. 김종대 의원은 정의당 의원이니까 야당 의원인데 어떻게 이 두 분이 죽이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작년에도 미국 한 바퀴 돌고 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사실상 정부가 해야 될 외교 역할을 대신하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번에 이제 논란이 됐던 건 문정인 특보가 가가지고 그 Foreign Affairs에 논문 쓴 것 때문에 이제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했다고 이제 한바탕 난리 쳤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 중요한 이벤트는 키신저를 만난 거였더라고요. 키신저가 지금 올해가 나이가 95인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먹었는데 와, 아직도 이렇게 생생하게 이렇게 정신이 멀쩡한 것 같더라고요. 이 얘기들 많이 했다는데 어쨌든 문정인 특보 이제 와가지고 언론에 나와가지고 이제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 쭉 얘기한 게 있어요. 그리고 김종대 의원도 막 자기 페북에다 막 자랑을 했더라고요. 내가 말이야 <laughs> 만나가지고 책에 사인도 받았어 막 이런 거 막 자랑했던데 거기 내용들을 종합해 보니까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키신저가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죠. 한국은 미국에 너무 의존하면 위험하다. 미국에 너무 의존하지 말라는 거예요. 특이하죠? 북미 정상회담이 잘 안 될 수도 있다. 그러면 한국 정부가 북미를 아우를 수 있는 독자적인 전략을 마련해야 된다. 그러니까 북미 정상회담이 너무 기대하지 말라는 거죠. 북미 정상회담 안 되면 너네 어떡하려고 그러냐. 너무 지금 여기 몰빵하고 있는 거 아니냐. 너네 대책이 있어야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저런 얘기하지? 판 깨려고 그러나? 그 다음에 종전선언 평화협정 과정에는 중국이 개입되는 게 바람직하다. 미국 입장에서 중국이 거기에 들어오는 게 왜 바람직할까? 지금 중국하고는 미국하고 관계가 되게 안 좋잖아요. 무역전쟁 해가지고 막 서로 치고받고 싸우고 있는데 굳이 여기에 중국을 또 끼워 넣으려고 그래요? 주한미군 주둔 여부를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은 한국 국민의 의지다. 그러니까 이게 북미 간에 결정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한국 국민의 의지래요. 우리에게 지령을 내린 겁니다. 아, 투쟁하라고. <laughs> 주한미군 철수 투쟁. 한국 국민이 해야 된대요. 주한미군 철수는. <laughs> 북미 간에 하는 게 아니래요. 자, 어쨌든 키신저의 이 말들을 전반적으로 보면은 미국이 한 발 빼고 싶다는 거예요. 지금 북미 정상회담을 해가지고 전 세계 이슈가 북미 정상회담에서 뭘 합의할 거냐. 이게 다 모이고 있는데, 아, 그게 아니고 한국, 중국이 나서라. 아까 트럼프가 했던 얘기랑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 왜 미국이 자기가 나서서 다 해결하겠다라고 하지 않고 중국이 나서고 한국이 나서서 해라 이러는 걸까? 이건 모양새 때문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북미 간의 정상회담을 하고 큰 틀의 어떤 합의를 봤을 때 이게 누가 봐도 미국의 패배를 의미한다는 거예요. 일단 북미 정상회담을 하는 것 자체가 이미 미국의 패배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전 세계 시각에서 봤을 때는 북한이 미국을 상대로 핵도 개발하고 미사일도 개발하고 막 위협을 하고 있는데 아주 당연한 수순은 미국이 그걸 완전히 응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응징을 하긴커녕 갑자기 정상회담을 해버려요. 국가로 인정을 해주고, 이건 뭐야? 미국이 무릎 꿇었네. 한 발 뺐네. 이게 이미 정상회담 합의하면서부터 미국 한물 갔구나. 이게 나와버렸는데 정상회담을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평화협정 뭐 합의하고 뭐 이런 것들이 나와버리면 와, 미국이 완전히 이제 북한한테 제압을 당했네? 이런 얘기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런 모양새를 절대 만들고 싶지 않은 거죠, 미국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한국, 중국이 나서가지고 뭔가 다 하는 것처럼 보여야 돼요. 미국은 그냥 뒤에서 너네 잘하고 있으니까 내가 뭐 지지 지원해줄게. 이런 모양새를 취하고 싶다는 거죠. 그런 얘기들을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다. 그래서 미국이 전면에 나서서 뭘 하지는 않으려고 하는 그런 이제 꼼수를 부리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걸 좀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전반의 흐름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지금 마음이 조마조마한 애는 미국이라는 거예요. 그걸 잘 봐야 돼요, 우리가. 미국이 막 PVID 뭐 대량 살상무기 뭐 이런 얘기들을 하면 북한이 막 움츠러들고 미국이 막 압박을 넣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반대라는 거예요. 북한은 북미 정상회담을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라는 거예요. 평화협정 체결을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하면 좋겠죠. 안 해도 상관없다. 왜? 평화협정 안 맺는다고 해서 전쟁 나는 거 아니니까. 이미 미국 본토를 다 때릴 수 있게 준비돼 있는데. 그런 입장에서 볼 때 미국이 오히려 지금은 다급한 상황이고 절박한 상황이다. 근데 절박한 상황이라고 해서 대뜸 무릎을 꿇으면 이제 이건 소인배인 거고, 아, 미국은 자기는 대인배가 되고 싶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고개 빳빳이 쳐들고 당당한 모습을 보이고 싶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시비를 거는 거예요. 뭐 지금 이제 쉽게 말해서 전 세계 앞에 자기 이제 체면을 살리고 싶은 건데, 뭐 대량 살상 무기나 PVID 이런 얘기들 하는 거는 이제 흔히 이제 기싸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뭐 기싸움까지도 아니고 사실은 볼턴을 임명할 때부터 용도는 이거였어요. 볼턴이 중국과의 전면전까지도 얘기를 하는 아주 초강경 네오콘으로 꼽히잖아요. 네오콘 내에서도 네오콘 중에 네오콘으로 이렇게 꼽히는 애인데, 얘를 기용할 때는 사실 용도는 이런 거였다. 이런 소리 하라고 기용을 한 거예요. 그래서 볼턴이 나서가지고 막 이런 얘기 하는데 결국은 이런 거 안 될 거 아니에요. 당연히. 말도 안 되는 건데. 그러면 미국 트럼프 정부가 내세우는 명분이 있는 거죠. 야, 볼턴이라는 우리의 최고 무기를 동원했는데도 안 된다. 이제 뭐 우리 할 수 있는 게 없다. 라는 그냥 면피용인 거죠.
이런 식의 이제 용도로 이런 발언들을 하고 있는 거고, 이건 뭐 기싸움까지도 아니고 그냥 전 세계 앞에 우리는 아직 죽지 않았고 북한에 계속 공세를 펴고 있다라는 모양새를 그냥 펼치고 싶은 그런 거고, 한국 중국의 역할 요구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미국이 전면에 나서서 깨지는 모양새는 취하지 않기 위해서 한국 중국이 뭐 앞에서 하는 거고 미국은 뒤에 그냥 지켜만 보고 있는 거다, 이런 모양새를 만들고 싶은 거죠. 그리고 정말 뜬금없이 날짜 장소 가지고, 특히 날짜도 날짜인데 장소 문제를 가지고 정말 뜸을 많이 들이고 있잖아요. 결국 장소는 뭐 평양, 판문점 둘 중 하나가 될 건데, 뭐 싱가포르에 뭐 울란바토르 얘기는 왜 나오고 막 유럽까지 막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런 얘기들을 막 계속 던지고 있는데 이게 일종의 쇼일 수 있다는 거예요. 뭔 쇼냐? 비핵화 쟁점을 희석시키는. 비핵화 문제는 어차피 북미 정상회담에서 남북 정상회담의 판문점 선언에서 합의한 수준 이상으로 나오긴 어렵단 말이죠. 그러면 결국 트럼프가 욕을 먹게 돼 있어요. 뭐야, 비핵화 한다더니 결국 저것밖에 못해? 라는 욕을 먹게 되는데 관심을 딴 데로 돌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괜히 막 비핵화에 집중해가지고 사람들 주목시켜놨다가 망신 당하느니 엉뚱한 장소 선정에서부터 기싸움을 하고 있다, 이런 모양새를 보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엉뚱하게 지금 이제 시선을 돌리고 있는 건 아닌가, 뭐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 어쨌든 미국 입장에서는 자기 체면을 살리기 위해서 계속 저항을 하고 있는데, 이러면 이럴수록 오히려 북한 입장에서는 반미 전선을 더 강화하는 계기가 되고 있다. 이번에 이제 중국 간 것도 그런 차원이죠. 미국 보고 야, 너네 까불면은 너네한테만 손해야. 중국이 이제 완전히 북한과 운명 공동체를 이루겠다라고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북중 관계를 포함해가지고 남북 관계도 이제 정상회담 이후에 급진전하고, 그러면 남북, 중, 뭐 러시아는 당연히 들어올 거고, 일본은 안 받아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대륙의 어떤 새로운 블록을 형성을 하게 되면 여기에 미국은 이제 낄 자리가 없어진다는 거죠. 너네 여기에 끼고 싶으면 지금 당장 들어와라. 괜히 저항하지 말고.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 뭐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